아, 팔로우 누르지 마! 나가! 팔로우 누르지 마! 원팔해! 빨리, 원팔해. 나가! 나가! 원팔하라고! 아, 팔로우 하지 말라고! 나가라고!
사길이 최고다.
그게 뭔데, 씹장 새끼야! 어떡해. 아, 일단 가. 봐줄게. 넌 내가 봐줄게. 저기 가. 튀어, 튀어. 아, 빨리 도망가. 빨리 도망가, 친구. 빨리 도망가. 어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어, 도망가, 도망가. 화이팅, 화이팅! 도망갈 수 있어! 할 수 있다고! 할 수 있다고! 할 수 있어! 아, 어떡해. 죽었어. 어, 죽었어. 어떡해, 친구야. 어떡해. 어떡해. 죽었어. 아, 너무 슬프다. 너무 슬프다.
잠깐, 잠깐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왜? 살려주면 뭐 할 건데? 뭐 해줄 건데?
내가 삼행시 예쁘게 해줄게.
어, 삼행시 고. 양.
양아지는
어, 아.
아름답고
그치.
비교 있다.
간신 녀석.
와, 야, 왜?
<laughs> 간신 녀석. 저기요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당신 아직 죽은 사람 아닙니다. 일어나세요. 일어나봐, 일어나봐. 둘이 싸워. 둘이 싸워. <laughs> 둘이 싸워. 둘이 주먹질해. 싸워봐. 둘이 빨리 싸워봐. <laughs>
형 봐, 진짜.
저기요, 좀 저기요.
야, 싸워, 싸워. 빨리, 빨리.
싸워야 할까요?
빨리.
죽여줘 이 악마야.
양아지 너가 사람이냐?
<laughs> 야, 빨리 싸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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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질해! 빨리, 빨리.
양아지 네가 사람이냐고.
<laughs> 오케이.
많거든요. 오케이.
와, 딱. 와, 이거 뭐야. 아, 이거 너무 많은데? 이거 버리고.
아, 어.
이거. <gasps> 웬일, 웬일? 웬일, 대박, 대박. 아싸.
선배님, 같이 좀 먹어.
아싸. <laughs> 아싸, 나 내 거. 다 내 거.
선배님, 같이 좀,
아싸. 내 거, 이것도 내 거. <laughs> 내 거.
같이 먹읍시다. 같이 좀. 같이 좀. <laughs>
양소리.
<laughs> 어, 내 거. 어, 내 거. 어, 내 거. 진짜, 진짜 내 거, 내 거. 내 거.
살짝, 살짝, 어, 어.
내 거. 와! 아,
<laughs> 안 되겠어.
그 말뜻이 아니었어. 그 말뜻이 아니었어. 그 말뜻이 아니었어. 다들 죽여버리고 싶어. <laughs> 이거 적어야 되나? 글쎄. 엄마. 엄마. 대답하기. 당신은 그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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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에요! 아니, 아니, 아니에요! 쓰고, 죽이고, 뭐야, 이 개놈 새끼! 개놈 새끼! 개놈 새끼야! 야, 이 개자식아!